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강의를 그대에게 정열입니다. 자, 오늘도 골방에 틀어박혀가지고 영상을 열심히 찍고 있습니다. 자, 매주 화, 목, 어, 오후 두 시에 라이브를 진행을 하면서 공략주도 안내 드리고 종목들도 좀 봐드리고 우리 텔레그램에 올려드린 정보들 같은 거 정보방 우리 무료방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좀 올려드린 내용들도 상세하게 설명을 좀 드리고 여러 가지 컨텐츠들을 좀 강화시켜 가지고 음, 양질의 정보들도 라이브로 좀 설명을 드리고 싶어 가지고 매주 화목 어, 진행을 하기로 됐습니다. 자, 라이브를 진행을 한 영상들도 업로드가 되, 되고 있고 어, 이제 컷편 해가지고도 올려드릴 예정인데 어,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어, 두산에너빌리티 좀 특징적인 내용들이 있어서 설명을 좀 드릴 예정인데, 그 전에 우리 무료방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번호로 무료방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시장 간단하게 어, 설명을 좀 드리면은 우리 이번 차주에 어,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가 될 예정이죠. 컨센서스가 칠 점 오 퍼센트고 시월에는 칠 점 칠입니다. 일단은 좀 소비자 물가 자체가 완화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 상태에다가 십이월 에프오엠씨에서 연준의 금리 인상이 좀 결정이 될 예정이에요. 자, 금리 인상에서 속도 조절을 좀 한다. 아, 이런 뭐 속도 조절을 한다라는 내용들이 좀 나와주면서 시장에 지금 경기 침체 우려감들이 좀 있는 상황 상태인데, 어, 금리 인상 강도로 좀 조절을 해준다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연말에 산타랠리에 대한 가능성들이, 어, 좀 방향성들이 좀 결정이 될 거다. 어, 이렇게 설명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시장이 좀 어려운 상태지만 어, 충분히 아직까지, 어, 기대를 해볼 수 있는 부분들이 완전히 없지는 않다라는 거, 어, 우리가 이런 것들도 좀 참고하셔가지고 대응을 잡는데, 어, 너무 좀 소홀히 하시지, 소홀하시지 않고, 그러니까 대응을 잡기가 좀 어렵다, 시장이 안 좋다라고 해서 대응 잡는 걸 소홀히 하고 그냥 뭐 떨어질 때까지 그냥 놔두고 그렇게 지켜만 보시는 분들이 좀 계실 것 같아요. 더군다나 이제 두산에너빌리티는 주가가 좀 지지부진한 그런 상태에서 우리 행보, 뭐 보합권에서 행보를 계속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 제가 오늘은 좀 긍정적인 내용들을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내일, 내일 흐름들 보고 삽니다. 어, 물론 이제 모의 투자입니다. 제가 모의 투자를 이제 방송에서 진행을 하려고 모의 투자를, 어, 할 거예요. 장중에 하는 이유가 그때 이제 공략주를 안내 드리고 이제 이해 참고를 좀 이해를 좀 도와드리기 위해서, 실제로 제가 제 돈 주고 사면은 선취매니 뭐니 그런 말이 좀 나올 것 같기 때문에 모의 투자도 인증을 하고 모의 투자를 모의 투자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흐름들 보면서 좀, 좀 미리 살까 아니면은 다음 주 화요일에 살지, 어, 내일부터 좀 천천히 지켜보면서 흐름들 보면서 결정을 할 예정이에요. 우려감들이 있고 기대감들이 좀 있습니다. 어, 우려감들이 있고 기대감이 있는데, 첫 번째, 사실 공매도가 오늘 대폭 증가가 됐어요. 공매도 거래 대금이 갑자기 매매 비중이 십이 퍼센트까지 올라왔습니다. 공매도. 자, 그럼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던 게 공매도가 올라오면은 뭘 가장 먼저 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외국인 수급을 가장 먼저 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외국인 수급이 순매수인데 공매도가 증가가 됐다. 어, 우리 공매도 이제 모르시는 분 거의 없으시겠죠? 오늘 공매도가 증가가 되면서 외국인의 매도가 증가됐습니다. 자, 공매도가 증가돼도 외국인이 순매수 흐름들을 보이면은 단기 공매도로 상환이 되고 끝날 가능성들이 높다라고 했죠. 근데 외국인들이 순매도를 하면서 공매도 비중이 높아졌다. 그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우리 공매도, 공매도 비중이 높아지고 외인도 매도를 하면, 공매도가 매수죠, 매수. 아, 매도를 먼저 하는 거죠. 공매도, 매, 공, 없는 거 매도하는 거니까. 자, 그리고 얘네들도 매도, 똑같이 매도를 해버리면, 공매도도 하고 외국인도 매도를 하면은 주가의 부담이에요. 부담이 높아지는 거예요. 자, 근데 외국인이 내일이나 이번 주에 단기 상환을 시켜버리고 공매도는 증가가 돼도 매수로 전환이 된다. 그럼 이게 공매도가 그 시점이 이제 바닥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 시점이 바닥. 외국, 왜냐면은 공매도가 이제 증가가 되다, 되다, 된다고 하더라도 외인의 수급이 순매수로 해가지고 공매도를 따라잡아 버리면은 그냥, 그냥 공매도는 상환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이 될 수 있거든요. 먼저 이제 현물로 매수를 하는 게 외국인 순매수기 때문에, 그럼 공매도는 잠깐 증가됐다가 뭐 계속 따라붙다가 다시 주가가 떨어지면은 바로 이제 단기 상환을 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공매도가 증가되면 외국인의 동향부터 먼저 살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일단 외국인 그리고 개인 투자자들은 매도를 했습니다. 근데 기관, 금융투자, 보험, 투신, 연기금 순매수가 굉장히 커졌어요. 외국인의 매도, 매도만큼 기관과 보험, 투신에서 순매수를 했습니다. 약간 저는 이런 움직임들을 보면 내일 외국인들이 순매수만 좀 해준다라고 한다면 그때가 타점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공매도가 증가되든 안 되든 상관없이 공매도랑 외국인이랑 의견이 엇갈리기 시작했던 거예요. 더군다나 이제 주가가 높게 형성이 되어 있는 상태라면은 뭐 좀 지켜봐야 될 수도 있겠지만, 주가가 지금은 저점에 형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약간 제가 이전에도 말씀을 드렸던 게 이십일선과 육십일선 이 사이에서 주가 방향들을 결정을 할 가능성들이 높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기도 했었거든요. 이전에 주가가 여기 이 부분들 지지 구간들이 형성을 했었던 전례가 있었기 때문에 갑자기 어느 순간 이런 식으로 주가가 반등 흐름들을 보여줄 가능성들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지금 캔들을 딱 보면은 여기 육십일선에서 아래 꼬리 딱 말아 올리면서 기관, 금융투자, 보험, 투신, 연기금, 순매수 흐름들이 들어왔잖아요. 이게 바닥으로 적용이 되면서 반등이 나오는지, 그럼 또 이십일선을 돌파를 해주는지, 그럼 만 칠천 원을 돌파를 해주는지 여부들 체크를 해볼 수가 있을 겁니다. 이 과정 중에서, 과정 중에서 외국인들의 순매수 흐름들을 보여주면서 여기, 여기서 이까지 왔어요. 만 칠천 원까지 왔어요. 여기서 이제 공매도가 또 이제 증가된다. 여기까지 공매도가 계속 따라 붙는 거죠. 주가가 올라가도 공매도가 증가되면서 만 칠천 원 올 때까지 따라 붙는 거죠, 공매도가. 그러면 이제 매물 소화, 물량 소화 한 번 더 거칠 수도 있다라는 거. 공매도를 보면서 우리가 타점을 이런 식으로 잡아갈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이제 모의 투자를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자, 모의 계좌입니다. 모의. 여기서, 어, 순수 위탁으로 나오긴 하는데, 뭐 일단은 뭐, 어, 모의 계좌예요. 모의 계좌. 실 계좌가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서 대한항공 팬오션 에스씨아이 평가정보 삼강 엠엔티, 어, 이것도 오늘 장중에 좀 컨텐츠로 활용을 하려고 연습 삼아 매수를 한 겁니다. 물론 무료방에 다 안내를 드렸던 기업이에요. 제가 말 안 하고 산 종목은 없습니다. 따로 별도로 산 종목은 없어요. 일단은, 어, 이렇게 좀 진행을 하는데, 이제 여기에서 두산에너빌리티가 추가가 된다라는 거는 무료방에도 두산에너빌리티가 타점이 나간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거는 제가 차후에 모의투자로 라이브 컨텐츠로 이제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 참고를 해주시고, 자, 일단은 이 부분에서 반등이 나오는 것들을 기대를 해보자. 반등이 나오면서 공매도가 뭐 증가되든 줄어들든 상관없이 외국인의 순매수만 파악이 된다 라고 하면은 그때가 타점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 단기적으로 그 다음은 만 칠천 원 부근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십일선도 그렇고, 이십일선도 지금 이렇게 줄어들고 있는 상태고, 육십일선도 고개를 이렇게 들어 올릴 거잖아요. 이런, 이런 식으로. 이십일선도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될지, 아니면 이런 식으로 갔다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좀 돌파를 하고 강제적으로 뚫어주면서 만 칠천 원을 뚫어줄지, 이게 아마 이번 달에는 좀 결정되지 않을까. 평균 단가가 낮으신 분들이 많으실지 모르겠지만 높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서 이런 움직임 속에서도 목표가를 내가 만 칠천 원을 잡을까, 어, 차라리 이제 평균 단가를 만 칠천 원까지 낮추는 거는 쉬울 수 있을 것 같지만 현금 확보가 좀 안 돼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좀 어려우시겠죠. 자, 만약에 만 칠천 원을 이런 흐름들을 보여주면서 만 칠천 원을 좀 뚫어준다, 어, 뚫어준다라고 하면은 그 다음 목표가는 만 구천 원 그리고 이만 원입니다. 자, 그러면은 조금만 우리가 시간적인 여유가 있다라고 한다면 이 부분에서 어떻게 우리가 시나리오를 잡아가지고 대응을 잡아갈지 결정을 하실 수가 있겠죠. 자, 오늘은 두산에너빌리티 어, 뭐 공매도에 대한 부분들 설명을 좀 드렸는데, 이것도 뭐 공매도에 대한 기사입니다. 제가 또 준비를 하긴 했는데 이거는 뭐 굳이 설명을 안 드려도 될 것 같으니까 딱 여기까지, 어, 내일부터 중요한 기점이다 라고 참고를 해주시면서 어, 이제, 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우리 여기 무료방에 입장해 계시면은 여기서 제가 앞으로 컨텐츠로 진행할 것들 다 이제 볼 수 있으니까요. 이 번호로 어, 신청해 주시면은 제가 안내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